아 근데 나 이제 궁금한 거 있어. 여자친구랑 키스를 하고 있어. 막 이렇게 막 키스를 막 열심히 하는데 하다가 이렇게 하면 어떡해? 만약 여자친구가? <laughs> 진짜 개싫대.
맛있다.
안녕, 유튜브 구독해.
어 시끄러워. 아 시끄러워. 아 맞다. 오늘 트림 금지 9일차야. 근데 나 이제 트림 금지 조금 잘 참지 않아? 원래는 아 이렇게 했다면 지금 이렇게 하니까 좀 깨끗하지 않아? 근데 내가 왜 그러냐면은 유튜브에 자꾸 트림하는 거 진짜 개더럽다. 장난으로 너네들이 더럽다 더럽다 하는 수준이 아니라 진짜 개쌉 더러워하는 거야.
저는 작년 2월부터 국민인 척 한 대만 간 것이 소연인들 척 한 대만 갈겨버렸.
그래서 내가 안 하기로 했는데 이제는 조금 트림을 더럽게 하지 않으니까 웬만하면 이제 내가 너희들한테 인정받을 그게 된 거야. 9일차 지우고 1일차라고? 야 여태까지 나 트름 진짜 엄청 참았어. 트름하기 미션 있을 때는 어쩔 수 없는 건데 반박시 네 미래 아들내미 뽀구미.
그 혹시 금지라는 뜻을 모르는 거니? 깨끗하게 트름하는 것과 더럽게 트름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안 하는 게 금지한다.
반박했다! 너 나중에 아들 낳았는데 뽀구미 우리 아들내미 너 이거 뭐 하면 안 되지? 이러는데 아! 내가 뭐 하든 말든 뭔 상관이야! 이렇게 아들 맨날 이럼. 그리고 이마트 갔는데 장난감 코너에서 아! 사주세요! 사주세요!
내 아들이 뽀금이면
맨날 이럼.
뽀구미도 미래의 아들 낳으면 특수임.
아 진짜 말 개 심하게 하네? 말 심하게 하지 마세요. 아 근데 만약에 방구만 끼는 스트리머 대 트림만 하는 스트리머. 근데 둘 다 소리에 빵 이런 소리 나.
그럼 그 입에서.
어떡해? 아야 둘 중에 하나 꼭 골라야 돼. <laughs> 방구 껴봐 판단해보게 이 야, <laughs> 아니 그걸 대입을 하면 어떡해 와.
아니, 나 솔직히 여자가 대놓고 트름하는 거에 거부감 존나 심했거든. 인 트름하는 거 5개월 동안 보니까 현실에서 이젠 아무렇지 않게 됐다.
어. 네 여자친구가 너 앞에서 트름하지? 아 근데 나 이제 궁금한 거 있어. 여자친구랑 키스를 하고 있어. 막 이렇게 막 키스를 막 열심히 하는데 하다가 이렇게 하면 어떡해? 만약 여자친구가? <laughs> 진짜 개싫대.
맛있다.
아 미친놈아! 더러운 소리 하고 있어! 뭘 맛있다 이러고 나 미쳤나? 뭘 못 참지야.
예전에 여자친구가 그런 적 있는데 무안에서 아이스크림 먹러 가자고 했어.
<laughs> 그게 더 이상해. 키스하다가 갑자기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. 나는 그런 적 있어. 내가 키스하고 있는데 막 이렇게 키스하는데 방구가 볼록 나온 거야. 근데 진짜 방구가 부룩뽕 이렇게 나왔어. 그 당시에 남자친구가 키스하다가 내가 방구 부르릉뽕 끼니까 갑자기 이러더라고. 우리 둘 다 진짜 개빵 터져서 한 10분 동안 명치 찢어지게 웃다가 약간 무안해가지고 서로 모르는 척하고 막 그랬어. 꿈 얘기 생생하네? 야 이 개. 꿈이 생생한 게 아니라 현실이 생생하니까 현실을 말하는 거잖아.
아직도 전남친과의 추억이 생생하다.
잘 지내니?
그 방구꼴로 전 남친이 새벽 3시에 전화했던 그 분이니?
어떤 친구야? 아니, 그건 딴 남자야. <laughs> 아니야, 솔직히 인간적으로 내가 나이가 몇인데 전남친 여러 명이지. 한 명만 있진 않을 거 아니야. 24살인데. 야, 이거 솔직히 24살인데 전남자친구가 한 명인 건 말이 안 되는 거야.
너 알아서 아니.
근데 여기서 손 들어봐. 20대 중반인데 설마 막 전 여친 한 명이고 막 모쏠이고 그런 사람 없죠? 아니, 설마 없겠지. 그런 사람은. 헉? 그런 사람이 있어? 세상에? <laughs> 오열한다, 야발. <laughs> 나다 이 야발아 이. 그러다가 채팅창 날아간다고? 응? 네가 나락이라는 채팅 쳐서 네가 강퇴됐어? 어? 네가 나가는 거지? 나는 날아간다!